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4절에서 6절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아멘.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셔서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주의 음성 듣고 은혜 받는 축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가장 장수한 사람이 누군가 하고 이렇게 찾아봤더니요, 기네스북에 기록이 나옵니다. 프랑스의 잔 루이스 칼망이라고 하는데요. 1875년부터 1997년까지 무려 122년 164일을 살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장수한 사람을 또 찾아보니까요, 다나카 가네라고 하는 일본 사람인데요. 1903년부터 2022년까지 119년 107일을 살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이상 살았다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공식적인 기록은 아닙니다. 따라서 공식적으로는 이 120년 이상을 산 사람은 이 세상에 딱 한 명뿐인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성경의 정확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6장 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담은 930년을 살았고 그 아들 셋은 920년을 살았고 그 아들 에노스는 912년을 살았다고 창세기 5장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6장 2절에는 경건한 셋의 후손의 아들들이 불경건한 가인의 후손의 아들들을 육체적인 아름다움만 보고 결혼하면서 온 세상이 죄로 물들어가자 3절에 이같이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여기서 나의 영이란 성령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불어넣은 그 창세기 2장 7절의 생기를 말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나의 영이, 이 생기가 사람과 함께하지 않으면 사람은 죽게 되는 것이죠. 이는 노아의 홍수로 인한 심판으로 죽게 됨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날이 120년이란 말은 이 말을 한 다음부터 120년 후에 노아의 홍수 때 모두 죽을 것이라는 예언이라고 학자들은 해석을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하필 노아의 홍수 120년 전에 이러한 예언의 말씀을 하셨을까요? 저는 그 이유가 이 노아의 홍수 이후에 살아남은 사람들의 살아갈 날수가 120년이라고 겸하여서 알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는 문자 그대로의 뜻은 그들의 수명이 120년이 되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노아 홍수 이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 인간의 수명은 120년을 넘지 못하게 되었고, 이는 수천 년이 지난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공식적인 기록으로 120년을 넘게 산 사람은 단 한 명이다라고 한다면 너무나도 <laughs> 너무나도 정확한 말씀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인간의 죄로 인해 심판을 받아 최대 수명이 120년으로 줄었다면, 그러면 원래는 그 이상 살도록 창조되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창세기 5장의 아담과 그 후손들은 대다수가 900년을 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수명이 1000년을 넘지 못한 이유는 그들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생명나무 열매를 먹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3장 22절 이하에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와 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어 보내어 그의 근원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선악과를 먹은 죄로 인하여 더 이상 영생하지 못하도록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내어 보내셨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에덴 동산에 있었다면, 만약에 있었다면 생명나무 열매를 먹고 영생할 수 있다는 말씀이겠죠. 원래부터 인간은 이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면서 영생하도록 지음을 받았었다는 결론이 내려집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의 수명에는 원래 제한이 없었습니다. 인간의 몸은 원래 영원히 살도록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살기 위한 단 하나의 조건이 있었는데 그것은 생명나무 열매를 먹는 것이었고, 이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생명력을 상징한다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어쩌면 문자 그대로 하나님이 그 생명력을 생명나무 열매를 통해서 공급해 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하나님과 정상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는 한 인간은 그 하나님의 생명력을 계속 공급받으며 하나님을 대신해서 세상을 통치하며 영생하는 존재로 지음을 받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2장 16절 이하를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연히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 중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생명나무 열매가 있었겠죠. 네. 그것은 임의로 먹으라고 하는 거죠. 네, 선악과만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이니까 먹으라고 하십니다. 먹고 영원히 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선악과만은 먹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것을 먹으면 반드시 죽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존재로서 하나님을 대리하며 영원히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럴 준비가 되지 못했고 뱀으로 나타난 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죽으리라는 그 말씀대로 진짜 죽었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바로 죽지는 않았습니다. 900년 정도를 더 살고 죽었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죽으리라는 말은 그대로 성취됐지만 그 죽는 이유가 생명나무 열매를 먹지 못하게 되어 죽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어떤 분은 선악과를 먹고도 죽지 않았다고 오해하는데 만일 그렇다면 아담은 아직도 살아있어야 합니다. 그렇진 않지 않습니까? 아담은 선악과를 먹었기에 그 결과로 인해 정말로 죽었던 것입니다. 선악과를 먹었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은 것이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은 것은 주인이신 하나님을 배반한 것이고, 그로 인해 주인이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아담은 그 관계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생명력을 더 이상 받지 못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생명력이 끊어지자 남아있는 생명력, 그 육체에 남아있는 생명력으로 한 900년 정도 버티다가 죽었던 것입니다. 뿌리 뽑힌 나무가 당장은 살아있지만 이 땅에서 영양 공급을 받지 못하면 몇 달 못 되어서 죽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전기차도 충전하지 않으면 남아있는 이 배터리의 전력으로 얼마 못 달리고 죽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은 처음부터 영원히 살도록 창조되었지만 하나님의 생명력을 계속 공급받아야 영원히 살 수 있는 하나님 의존적인 존재로 창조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자 이 하나님의 생명력 공급의 수단인 이 생명나무 열매를 더 이상 먹지 못하고 900년 동안 천천히 천천히 죽어갔던 것입니다. 게다가 인간의 계속된 죄로 인해 노아의 홍수를 지나면서 이 지구의 환경이 급속도로 나빠지자 창세기 6장 3절 말씀대로 그 수명은 120년 이하로까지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노아의 홍수로 인하여 생명나무 열매까지는 아니라도 인간을 한 900년 이상까지 살게 해주었던 이 영양 많은 나무의 열매들도 다 사라졌기 때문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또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생명력 공급이 한층 더 줄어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지구를 보호하던 이 궁창 위의 물, 즉 하늘 위에 물층이 있었다고도 하는데요. 그 물층이 홍수로 다 쏟아져 내려와서 이 태양에서 비추는 유해한 방사선을 걸러주지 못해서 또 수명이 줄어들었다고 설명하는 기도 합니다. 죄로 인해서 이 하나님의 일반 은총으로서의 이 보호하심도 한층 더 줄어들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선악과의 죄로 인류의 수명은 유한하게 되었고, 그 후에 계속된 인류의 죄로 인하여 노아의 홍수로 그 인류의 수명은 더 단축된 것입니다. 결국 죄로 인한 하나님의 생명력 공급의 차단은 인간의 수명을 유한하게 만들었고 그리고 줄어들게 만든 이유였습니다. 게다가 이는 단순한 생명의 양적인 감소뿐만이 아니라 질적인 감소도 일으켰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공급을 받지 못하는 유한한 인간은 이 치유력이 약해져 가지고 이 죽음의 증상이라고 볼 수 있는 질병에 걸리거나 또 사고로 다치면 쉽게 낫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생을 절반도 못 사는 경우가 아주 허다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풍성한 물질적인 공급이 끊어진 데다가 또 죄악된 욕심으로 인한 물질의 불평등한 분배로 인해서 가난이라는 것이 생겨나면서 대부분의 인간은 더욱더 비참한 고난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죄를 용서받아 구원받고 다시 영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영생을 살 수 있는 이유는 죄로 인하여 이렇게 줄어든 수명이 죄가 없어짐으로 다시 그 생명력을 다시 지속적으로 공급받아 삶을 지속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지속적으로 생명력의 공급을 받으면 수명이 제한 없이 늘어나므로 또 그것도 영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더 이상 죽음을 보지 않는다는 것인데, 이는 현재 우리의 이 육체가 죽음을 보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믿고 영생을 얻은 모든 믿음의 선배님들은 다 그들의 육체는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육체는 마지막 때에 어떻게 되죠? 부활할 것입니다. 현재 그들의 영혼은 낙원에서 예수님과 함께 안식하고 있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들의 영혼은 육체를 회복하고 부활할 것입니다. 그 육체는 아담과 같이 영원히 살 수 있는 어떤 육체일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몸은 우리가 부활하면 회복하게 될 그 몸의 프로토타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말로 하면 시제품이라고 하던데 한국말이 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처음으로 만든 모델이나 샘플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 부활의 몸은 손과 발이 있고 또 만져볼 수도 있고 또 생선 한 토막을 먹기도 하는 물질적인 육체이지만 닫혀있는 문을 열지 않고 들어갈 수도 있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갑자기 눈앞에서 사라질 수도 있는 시공을 초월한 초자연적인 육체입니다. 또한 이 육체에 대해서 예수님이 한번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마태복음 22장 30절에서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녀를 생산하기 위한 어떤 결혼 이런 것이 필요 없는 천사와 같은 초자연적인 몸이라는 것입니다. 상상이 좀 되시나요? 네.
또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담과 예수님은 모든 인류를 대표하는 존재입니다. 첫째 아담은 선악과를 먹고 죄를 지어 모든 인류가 하나님을 떠나 죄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아담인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인류가 하나님께 돌아와 구원을 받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모든 인류가 아담의 죄와 타락과 함께 수명도 줄어들고 고난의 삶을 살게 되었다면 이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인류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과 함께 영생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예수님과 연합합니다. 로마서 6장 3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하시고, 또 5절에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믿는 우리는 세례를 받음으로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음을 눈에 보이도록 증거합니다. 세례란 원래 한 존재와 다른 존재가 하나가 됨을 나타내는 의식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세례도 죄 씻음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죽었다가 부활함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의미는 예수님과 하나 되고 연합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 되고 연합되어 예수님의 모든 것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공유받게 되었습니다. 십자가에 죽은 것도 공유하고 육체로 부활한 것도 공유하고 하나님의 아들인 것도 공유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아 영원히 다스리는 것도 공유하고 하나님의 생명인 영생을 사는 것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즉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의 모든 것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로마서 8장 7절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을 것이라 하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과 연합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공동 상속자요 예수님과 함께 고난받고 함께 영광을 누릴 자라고 선포하십니다.
자, 이 말씀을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을 마치고 겟세마네 동산의 마지막 기도를 드리러 가는 도중에 제자들에게 오늘 이 본문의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으신 겁니다. 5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하나님이라는 땅에 붙어서 생명의 공급을 받으며 영원히 살 수 있었던 아담이라는 나무는 하나님이라는 땅에서 뽑히자 생명력을 공급받지 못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약간 비유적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아담인 예수님이라는 나무는 이 하나님이라는 땅에 붙어 있으므로 계속 생명력을 공급받아 영생을 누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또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아 예수님과 하나 되고 연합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이라는 땅에 뿌리를 깊이 내려 영원히 생명력을 공급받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를 비유하자면 땅은 하나님이고 포도나무는 예수님이고 포도나무 가지는 우리들이라고 이렇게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되었다는 것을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비유는 <clears throat> 매우 중요한 두 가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죽는다라는 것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먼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죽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어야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담은 하나님을 떠나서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못한 사람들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못하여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한 이 잘린 나무가지는 곧 말라서 죽듯이 하나님을 떠난 죄악된 인간은 하나님의 생명력을 공급받지 못하여 죽는다는 것입니다. 본문 6절에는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는 단순히 말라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후에 불에 타서 죽는다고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말라 죽는 것을 육체의 죽음이라고 한다면 불에 타 죽는 것은 최후의 심판에서 정죄를 받아서 둘째 사망을 맞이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믿는 자는 그 영혼이 낙원에 거하고 믿지 않는 자는 그 영혼이 어디에 거하죠? 음부에 거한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마지막 때가 오면 모두가 부활합니다. 모두가 부활해서 하나님 앞에서 뭐를 받습니다. 뭐를 받죠? 마지막 최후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믿는 자들이나 안 믿는 자들이나. 그 최후의 심판에서 이 믿는 의인들은 영원히 천국에 들어가고요. 믿지 않는 죄인들은 영원히 지옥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영원히 지옥에 들어가는 것을 요한계시록에서는 둘째 사망이라고 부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7절 이하를 보면요. 이기는 자는 이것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고 하면서 이 최후의 심판, 그 최후의 심판의 결과를 설명하십니다. 따라서 본문 6절에 버려진 나무 가지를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른다는 이 비유의 말씀은 계시록 21장의 둘째 사망으로 해석할 수 있고 구체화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가르침, 이제 두 번째 중요한 가르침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하나님의 생명력을 공급받는다는 것은 그저 계속 살 수 있기만 한다는 것만은 아닙니다. 영생이란 계속해서 사는 것도 포함하지만 그보다는 어떤 수준의? 신적인 수준의, 하나님의 그 신적인 수준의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생명력을 공급받고 예수님과 연합하여 하나님의 아들로 산다는 것은 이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게 행복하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 열매를 맺듯이 예수님의 가지인 우리들은 예수님의 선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는 그럴 능력이 없지만, 우리는 그럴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그 능력을 공급받아 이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붙어 있기만이라면 하는 것은 믿기만 하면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 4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것이고, 그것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기도하고 예배하고 말씀 듣고 행하면서 하나님과 또 지체들과 온전한 관계를 맺으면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일상적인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며 뭔가 일을 하고 사역을 하는 것하고는 또 조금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상적인 신앙생활이 없이는 일을 하고 사역을 하며 하나님과 이웃을 섬겨도 아무런 열매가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일과 사역은 자신의 의지와 노력으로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기준에서는 그것도 선한 일이요 많은 사람을 도와주는 어떤 열매가 된다고 볼 수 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전혀 선하지도 않고 열매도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 없는 선행은 대부분 순수하지 못하고요. 또 혹시 순수하다 할지라도 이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영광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포도나무에 아주 확실히 붙어 있어야 됩니다. 대충 그냥 덜렁덜렁 붙어 있으면 안 돼요. 확실히 붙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하는 어떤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영생을 살게 되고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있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도록 말씀과 기도와 예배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생명력이 내게 공급되어 영생을 살 수 있습니다. 단순히 둘째 사망을 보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유업을 받은 상속자로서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며 고난과 영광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용서하고 도와주고 축복하며 가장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삶을 예수님을 대신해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로서 하나님의 생명력을 풍성히 누리고 예수님의 열매 맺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상속자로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말씀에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포도나무에 온전히 붙은 가지가 되어 하나님의 생명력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게 하셔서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행하며 풍성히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